그쪽에서 있으면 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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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시작. 이쪽. 저쪽에서 답답하니까 오지가 막 홀짝 이러냐. 왜냐면 가볍게 새가 공중을 비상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창, 슉 이렇게 해봐. 시작. 가볍게. 너 궁디가 너무 무거운 것 같다. 야. 여자는 궁디가. 궁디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지금 저기서 힘을 주잖아. 폴짝 이러고. 지금 잘한다. 폴짝 이러잖아. 창, 창, 슉, 슉. 이러고. 되네. 되네. 착지를 탁 해야지. 난 여기서도 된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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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되잖아. 한 번에. 맞아. 아주 여기다가 3-2번, 1-1번, 1-2번 아주 써놓고 하네. 써놓고 해, 지랄. 우리 한번 해볼까? 연습 삼아서? 아니, 여기 계신 분들 몰라? 뭐가. 그래? 여기 이렇게 들어가.
놀 때 다리를 꼬불려 갖고 돌아, 영심아처럼.
그러면, 네?
아니, 놀 때
요럴 때 맞춰야지. 그래야지 월미도 가서 잘할 수 있지.
다리를 꼬불려 갖고 돌으라고.
네?
쭉 피니까 흐트러진다, 이가. 다리를 접어갖고 뺑 돌으라고. 다리를 세우지 말고 이렇게 꼬불려.
다리를 꼬부려서 돌아야 되는데 너는 빡빡하게 세운다고 저 감독님이 지적을 하셨네.
해봐, 해봐.
나?
저거니까 꼬불리잖아. 봐봐. 그렇게 해요. 다리를 피니까 안 돌리잖아.
이거 코 깨져가지고, 씨. 이거 코 깨져가지고 또 병원 입원하는 거 아니야?
다리를 꼬불려갖고.
폴짝, 폴짝. 아니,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어야지. 이렇게 시선도 여기 쳐다보고 있다가 이렇게. 너랑 나나 몸무게가 똑같은데 네가 조금 더 나가는 이유 왜 그런지 알아? 네 뱃속에 똥이 많이 차서 그래. <laughs> 아, 이렇게 알았다고. 아, 여기 내가 여기 좀 클까? 아, 네가 크다고? 내가 볼 때 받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크다고 지랄이야. 너 뽕이 내가 두 개 낀 거 봤거든? <laughs> 여자는 뽕이 생명이래. 뽕이 생명. 뽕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라나. 그죠? 어. 학고 어저께 뽕 빼고 왔더니 글쎄 여기가 없어가지고 얼마나 그냥 새끼리가 그냥 구박을 하던지. 우리 프라우드 메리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 이거는 프라우드 메리. 이거는 저희가 한 번도 맞춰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자꾸 맞춰봐야지 되거든. 응. 프라우드 메리 저기 아니야, 126으로 드리면 안 돼. 136으로 드려. 이렇게 해야지 맞아.
가만있어 봐. 빨리빨리 합시다. 이런 거는 작품이에요. 장구 작품인데 이런 거 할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며칠 있다 월미도 가가지고 요걸 할 거거든요. 근데 지금 연습 안 하면 연습할 시간도 없어. 여기 끝나면 바로 14일부터 월미도 들어가는데 그때 가서 써먹을 건데 여지까지 연습도 한 번도 못하고. 그래서 에? 아니 그거 못한다고 못 들어가진 않아. 들어가는데 가서 못하면 우리가 속상한 거지. 그죠? 그래서 그때 저기 우리 버들이 품바 아마 다 알 거예요. 버들이랑 같이 들어가거든. 근데 버들이는 하는 것도 많아. 미쳤어 미쳤어 막 이런 것도 아주 못지만 우리는 그런 거 못하면서 이런 거라도 해야 돼. 알았지? <laughs> 그래서 월미도 14일부터 18일까지입니다. 혹시 근처에 계신다든가 아니면 또 어디 나들이 할까 생각하시면 월미도로 발걸음 주시면 대한민국 최고의 품바 우리 버들이 품바도 볼 수 있고 거기 또 영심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샛별이 아주 재밌는 공연, 멋진 공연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보다도 아마 쟁쟁한 공연이 월미도 공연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발걸음 많이 주시고 치맥축제거든요. 예, 많이 놀러 오세요. 뭐. 왜 안 들어가? 갑자기 꺼졌어. 전원이 뭐요? 어떤 게 전원이요? 우리 집에는 선풍기가 없고 에어컨만 있어가지고 선풍기를 제가 킬 줄을 모르겠네. <laughs> 아, 된다. 자, 한번 해보자. 열심히 잘하라고 박수 한번 주실까요? 박수 차렷. 그리고 샛별이 잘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간다. 어? 다시 내가 한 박자 빨리 들어갔나 보다. 한 번 쉬고 들어갔지. 다시 한번. 자, 가자.
Looking for job in the city, working for a man every night and day. Man, I ever lost it, million of a but if I don't work, it's my happy. People keep on rolling, but man, keep on rolling. Lonely, lonely, lonely on the river. I see the bus in the mountains, up and down on New Orleans. But I was on the good side of the city, till I had to light up, people keep on turning, but keep on rolling. Lonely, lonely, lonely on the river.
If you come down the river, but you gonna wonder so people live. You don't have to join, count the number. People on the river, I have to keep, I keep on rolling, rolling, keep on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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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ing on the river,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좀 틀렸어? 그래도 잘하네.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봐? 그래도 많이 따라하네. 왜냐면 나는 샛별이가 틀리면 나도 틀린다는 사명감 때문에 난 죽을 듯 살도 하는 거지. 한 번 더 해볼까, 샛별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동작이 둘이 딱딱 맞추고 박력 있어야 이거는 이게 장점이 박력 있게 친다는 그런 게 의미거든요. 박력 있게 쳐야 돼.
머리도 흔들어야 돼, 머리를 안
자, 한 번 더 가보자. 한 번 더 가보자. 자, 가만있어. 한 번 더 가기 전에 저기 오늘 날씨도 더우고 이렇게 와서 우리 기흥기 감독님 오셨네.
왜 만져?
그래서 이렇게 날씨 더운데 왔는데 이거 말고도 내 나이가 어때서 작품이 있어요. 그거 프라우드 메리 내 나이가 어때서 두 곡을 한번 가보는데 가기 앞서서 파스 좀 하나만 줘봐. 파스.